어, 망치는 좀.
뭐야 이거? 그냥 밀어 밀어 밀어.
뭐야?
뭐야 왜 저러는 이거? 뭐야 이거?
얼마인데?
얼만?
야, 볼 반피인데? 볼 개피인데?
아 근데 뒤에 얘 뭐야? 맥크리 왜 여기 있어?
아, 나 난사해 죽었어.
야, 뒤에 솜브라 있다.
아니 내거 같.
아.
뒤에 솜브라.
솜브라 개피, 솜브라 개피. 이거 솜브라 개피거든?
마지막에
포인트, 포인트 오는 거 봐.
오, 잡았다.
어, 나이스. 어, 뭐야?
뭐야? 솜브라 소리.
왜 잘랐어?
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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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자.
야, 좋다.
어디야?
아니, 미친 원숭이 저거.
맥크리 개피, 오케이.
이거 빨리 죽, 죽을 거 빨리 죽어야 돼.
뭐야, 저 루시 뭐야, 저 새끼.
애들이 잡아, 뭐야?
싸움 자체가 안
호그?
뭐야, 뒤.
뭐라 뒤에 애들 화물에 리퍼, 화물에 리퍼. 아, 화물에 저 뭐야? 호그. 힐벤이야, 힐벤이야.
뭐야, 나 밥이 삼 킬 했는데?
자리야, 자리야, 자리야.
저 힐해주기 전에
뭐야?
뭐야? <laughs> 뭐야 이거?
씨발. 골프 고수네.
오래 냈네.
자리야 개피.
안아줘요.
자리야, 자방 빠졌거든?
어, 뭐 하나 자는데?
자리야 볼래? 자리야 볼래? 자리야 볼래? 자리야 볼래?
잠깐, 나, 나 잡아볼게. 잡았어.
정면에, 정면에 맥크리 반피, 맥크리 반피.
뒤에 볼.
아,
아.
야, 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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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. 뭐야, 이거? 볼 강타, 볼 강타. 윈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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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저, 솔저. 뒤에, 솔저, 뒤에.
아, 뒤에 진짜 원숭이한테 걔 농락당하고 있는데? 거의 힐 안 돼.
어,
깨줄게, 깨줄게, 깨줄게.
무슨, 누가 자꾸 똑똑거려.
우리 솔저요.
아오, 노이로제 걸릴 것 같아, 씨. 진짜 많이, 많이 먹었다. 좀 뺐다.
홈불 할까 이거?
우와!
이거 비벼, 비벼야 될 것 같아.
자리야 볼래? 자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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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야 볼래? 자리야, 자리야, 자리야.
어?
위에 트레.
상준아! 너무 이 층이야, 너무 이 층이야.
야도 메이커 좋아.
야, 힐 안 돼.
아, 힐 안 돼.
우후!
뭐야, 이 루시오 이거.
뭐야, 저 루시 뭐야.
나 판다, 씨발 겐지.
개피.
그,
야, 역시.
미쳐버린 건가?
왼쪽에, 왼쪽에 겐지, 겐지, 포인트 겐지, 포인트 겐지, 포인트 겐지, 알았어, 잡아?
겐지, 거점 겐지.
어? 잠깐만, 보이노?
뭔데, 이 새끼.
아니.
뭔데?
<laughs>
뭔데, 이 새끼.
응? 나 이, 나 이 층, 나 이 층 보러 간다?
힐 밴 반.
야, 라인 보자, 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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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 보자, 라인 보자.
힐 밴 넣었다, 힐 밴 넣었다.
위도우 부활한다.
야,
나 이 층 볼게. 나 위에 본다, 위에 본다. 야, 밑에 라인 볼래?
겐지 해킹, 겐지 해킹, 겐지 해킹.
야, 알가?
겐지 잡았어, 겐지 잡았어.
최고의 플레이.
다이너마이트.
어어어.
다이너마이트 길이가 하나도 안 맞.
설마 이거에 타 죽었냐?
하나도 안 맞는데 다이너마이트.
야, 위도우야?
어우, 진창근.
아추함.